어, 사무엘하는 어, 다윗의 인생이 다시 꽃피는 장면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꽃을 피우기까지 다윗이 한 것은 어, 참는 것이었습니다. 원수를 갚는 일이 하나님께 있음을 그는 알았고, 그래서 그는 사울 왕과 맞서 싸우지 않고 블레셋 시글락으로 가서 훗날을 도모하였죠. 블레셋 시글락으로 간 그의 삶을 인간적인 눈으로만 본다면 좌천된 인생이었고요. 쓰임받지 못한 인생이며 패배한 삶이고 그렇게 사는 것이 낙이 있을까 싶을 정도의 상황인 것입니다. 만약 다윗이 자신의 인생을 그러한 눈으로 바라보았다면 자신을 지금 이 지경으로 만든 사울을 용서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요나단과의 좋은 기억이 있었지만 그것이 무슨 대수이겠습니까? 좋은 관계라도 한번 사람 사이에 수가 틀려버리면 길 가다 나 만나지 마쇼 하면서 한순간에 원수가 되는 것이 사람 마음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다윗은 자신의 인생을 비관적으로 바라보지 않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안에 자신의 인생이 있다고 바라보았습니다. 그렇게 그는 사울을 자신의 원수로 바라본 것이 아니라 한 나라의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사람으로 바라본 것이죠. 그리고 그가 죽음을 당하자 슬픈 조가를 부릅니다. 여기까지는 그럴 수 있습니다. 다윗의 좋은 성품을 알고 있다면 이해도 됩니다. 자신의 라이벌이자 원수였지만 한 나라의 왕의 죽음을 바라보면서 감상에 빠질 수 있겠지요. 하지만 그가 보통 사람이었다면 다시 현실로 돌아와서 이제 무엇을 해야겠습니까? 기회가 왔다면 기회를 잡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자신을 이 지경으로 만든 사람이 죽었으면 이제는 이 지경에서 빠져나와야지요. 나를 십수년간 힘들게 한 사람과 또 집단과 권력에 맞서서 복수해야 하고요. 다시 자신의 힘을 잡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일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어, 다시 유다로 돌아갈지를 하나님께 물어봅니다. 어, 자의에 의해서 블레셋에 온 것이 아니라 타의에 의해서, 그것도 죽음을 피해서 도망쳐 온 곳에서 다시 자신의 본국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는데 어, 그는 하나님께 그 길을 물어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셨을 때 다윗은 이제 어디로 가야 할지도 물어봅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헤브론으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여러분, 여러분의 전성기는 언제였습니까? 어, 다윗의 전성기는 그가 골리앗을 무찌를 때였을 수도 있고, 또 여인들이 그에게 환호성을 질렀을 때였을 수도 있고, 또 나중에 그가 이스라엘의 영토를 어, 정말 넓히고 넓혔던 때였을 수도 있지만, 지금 하나님께 겸손하게 묻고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고 있는 이때가 그의 전성기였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유다 지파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통치자가 나올 것이다라는 그런 예언을 성취합니다. 창세기 십칠 장 팔 절의 말씀인데요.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통해 이스라엘 민족을 가나안에 들여보내셨지만 이스라엘 민족은 사사시대를 거치면서 자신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힘을 빼앗겨 정말 별 볼 일 없는 주변 민족들에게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다윗을 통해서 그들은 다시 가나안 온 땅을 자기의 자신의 영토로 만들었을 뿐 아니라 다윗은 블레셋, 모압, 아람, 암몬, 아말렉 등 여러 지역을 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그러한 일을 하였던 것이죠. 사무엘하 이 장에 나오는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한 인생의 전성기는 그 사람의 개인적인 노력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인도와 그에 따르는 그 사람의 순종이 있을 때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보통 사람이었다면 그는 블레셋 시글락에서 곧바로 유다로 군사를 데리고 들어왔을 것입니다. 자신의 군사적이고 정치적인 힘을 앞세워서 사람들을 굴복시켰을 테고, 그는 그의 군사적인 역량을 최대한 발휘하였을 것입니다. 마치 나폴레옹처럼 가는 곳마다 전쟁에서 승리를 하였을 테고 사람들은 그에게 환호하고 박수를 보냈겠죠. 그에게는 그러한 능력이 충분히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비록 칠 년 육 개월 정도 헤브론에 머무르기는 했지만 그는 하나님의 뜻을 기다립니다. 그는 참았습니다. 물론 그 참는 가운데서도 그의 정치적 영향력은 헤브론을 넘어서 이스라엘의 깊숙한 곳까지 번져가고 있었지만 더 빠른 지름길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 그의 결정을 답답하다고 했을 것입니다. 그는 그의 가족들과 추종자들과 함께 헤브론 각 성읍에 살게 하였습니다. 그런 그에게 유다 사람들이 와서 다윗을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았지요. 그리고 어떤 사람이 와서 사울을 장사한 사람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다 라고 말해줍니다.
이제 다윗은 유다 족속의 왕이 되었고 엄청난 힘을 갖게 됩니다. 길르앗 야베스 사람을 살릴 수도 또 죽일 수도 있는 힘이 이제 그에게 있습니다. 그의 결정을 수많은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다윗은 사울을 따랐던 사람들에게 복수할 수 있는 힘이 있었지만 그는 그렇게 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을 축복해주고 또 위로해주고 격려해줍니다. 너희가 선한 일을 하였으니 하나님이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베푸시기를 원하고 나도 너희에게 선한 일을 갚겠다, 이렇게 말하지요. 다윗이 행한 일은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전쟁을 일으킨 것도 아니고 어떤 거대한 힘을 낸 것도 아니고 눈물을 흘리면서 쇼를 한 것도 아니고 그냥 축복해주고 격려해 주었으며 이제는 슬픔에서 벗어나 새롭게 일어나라 위로해 준 것이죠. 그런데 그의 이 말 한마디에 엄청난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일어나게 하는 말이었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일이 일어납니다. 만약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개입하신다는 것을 믿는다면, 그리고 하나님의 손에 붙잡힐 때 우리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 인생의 전성기가 찾아올 것을 바라본다면 우리는 조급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과는 반대로 굉장히 조바심을 가지고 자신의 인생의 조종대를 붙잡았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어, 킹메이커라고 부를 수도 있는 아브넬이라는 사람인데요. 그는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마하나임으로 가서 그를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습니다. 그는 사울의 사촌이자 친구였는데 사울의 왕조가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을 보고 있을 수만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몰라서 그랬을 수도 있겠지만 아마 알았어도 그렇게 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울이 아닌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시고 이스라엘을 다윗의 손에 맡겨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사울의 정치 세력을 끌어모아서 그의 아들 이스보셋을 왕으로 앉히고 마지막 준비를 합니다. 그의 인생에는 평안이 없었고요, 처절함만 있습니다. 그는 가는 곳곳마다 가장 좋은 것을 골랐는데 그 좋은 것이 계속 썩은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지내온 인생을 돌아볼 때 우리는 내가 원하는 그런 인생을 살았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생을 살아왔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인생은 어렵지만 쉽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너무나 위대합니다. 내 인생의 전성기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시작이 됩니다. 이 시간 말씀을 놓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